산책 가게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어, 알았어. 옷 갖고 와. 어, 갖고 와. 어. 응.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설탕이 옷 갖고 와. 가서. 옳지. 아, 옷 갖고 와. 산책 가게. 옷 갖고 와. 갖고 와, 옷. 옷 갖고 와, 얼른. 빨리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응. 옷 갖고 와. 응? 설탕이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산책 가게. 옷. 옳지. 옷 갖고 와. 옷. 옷 어디 있어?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옷 저기. 옷 갖고 와, 설탕아. 어? 산책 가게 옷 갖고 와. 옷, 옷, 옷 갖고 와. 저기, 저기 있네. 응. 갖고 와. 갖고 와. 옷 갖고 와. 갖고 와. 응, 갖고 와. 갖고 와, 설탕아. 설탕아, 산책 가게 옷 갖고 와. 설탕아, 산책 갈까? 산책 가? 설탕 산책 가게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옷 갖고 와. 어, 옳지. 갖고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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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옳지, 갖고 왔어? 산책 갈 거야? 설탕이 산책 갈까? 옷 갖고 와, 옷 입게. 갖고 와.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옷 갖고 와.